안녕하세요. 말라위 아고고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라위 장례 문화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말라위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동네 장례가 발생하면 사망하신 분이 속해 있는 교회나 단체의 여성분들이 제일 먼저 관 위를 꾸밀 화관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시신이 있는 곳으로 가져가서 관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서 노래를 하며 애도를 합니다. 이곳은 시신이 모셔져 있는 방이고요. 방 한가운데에 시신이 있고 이렇게 빙 둘러 앉아서 몇 시간이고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나서 준비된 식사를 하는데 그림에 보이는 그 옥수수 가루를 떡처럼 만든 그 나라 주식 씨마와 반찬을 요리해서 식사를 합니다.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아이들과 함께. 식사 준비는 망자가 속해 있는 교회나 단체에서 봉사를 합니다. 조의금은 친척들과 동네 사람들이 조금씩 각출해서 도움을 주는데 크게 의미가 없는 게 하나로 약 100원이나 200원 정도, 또 어떤 사람들은 안 내고요. 그러니까 크게 도움은 되지 않죠. 그러니 가난한 사람들은 장례식을 아주 간소하게 일찍 마치는 경우도 있어요. 장례식 비용이 온전히 가족들 부담이기 때문이죠. 식사를 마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동네 사람들과 친척들이 관을 만드는데 이분은 가난한 분이라서 판자로 이렇게 만들고 천으로 씌웠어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은 비싸고 멋있는 관을 관집에서 사서 사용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마치면 관을 시신이 있는 곳으로 옮기고요. 사람들은 집 주변으로 모두 모입니다. 이제 이 집은 문이 작아서 관의 출입이 용이하도록 문을 떼어냈습니다.
이제 시신을 관에 넣고 이제 마당에 조금 있으면 나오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잠시 머물게 됩니다. 마지막 공동묘지로 갈 때까지 가족들이 소리 높여 울며 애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이날은 엄마를 잃은 딸들의 울음소리가 참 슬퍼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엄마 이렇게 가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하며 우는 고등학생 딸의 울부짖음이 참 슬펐어요. 여기서 잠깐 주의하실 점을 말씀드릴게요. 혹시 아프리카에 가서 장례식을 만나게 된다면 사진 찍는 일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들의 허락뿐만 아니라 추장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 벌금은 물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떠나는 망자에게 애도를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설교를 듣습니다. 예, 아프리카 목사님의 설교는 매우 파워풀합니다. 이제 관을 산소가 있는 공동묘지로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가면 사람들이 그 뒤를 따라가며 장례식은 끝이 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나라의 장례식과 많이 다르죠? 흥미가 있으셨는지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가치 있는 삶을 응원하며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